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믿음에는 한계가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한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사건입니다. 나병이라는 질병은 말초신경이 손상되어서 감각이 사라지고 피부가 괴사되는 그러한 병입니다. 심할 경우에는 얼굴과 손 그리고 발 등에 심각한 기형적인 변형이 일어나게 되며 또한 피부가 괴사될 뿐만 아니라 장애를 일으키기도 하는 그러한 무서운 병입니다. 그야말로 나병은 한 사람의 인생을 파괴하는 그러한 위험한 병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는 이러한 나병에 걸린 사람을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고쳐주신 사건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이 사건을 함께 살펴봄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며 다시 새롭게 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은 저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설교하신 말씀이라고 해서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예수님께로 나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는 이러한 팔복을 시작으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저는 여기서 다소 엉뚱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을까? 이러한 엉뚱한 질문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등산을 좋아하셔서 산에 올라가셨을까? 아니면은 산에 올라가셔서 설교를 해야 뭔가 더 권위 있어 보여서 그랬을까?
높은 곳을 원하셨다면은 굳이 산에 올라가지 아니하고 높은 지붕 위에 올라가 앉으셔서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 될 것을 왜 굳이 산에 올라가셨을까라는 이러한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주실 때에 어디에서 주셨습니까? 바로 시내산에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은, 이러한 장면은 바로 장소적인 문제를 넘어서 예수님께서 바로 구약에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성취하시고 모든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온전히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모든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이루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더러움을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산에 내려오셔서 가장 먼저 만나주신 사람이 바로 나병 환자입니다. 사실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절대 나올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병 환자는 율법으로 부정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나병 환자는 율법적으로 부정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나병 환자는 부정하다라는 이유 때문에 성전에 출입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어떠한 제사에도 참여할 수 없었고 절기 행사에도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세계로 교회에 들어올 수 없었고 그 어떠한 주일 예배나 수요 예배, 새벽 기도회나 교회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렇게 나병 환자는 부정한 존재로서 성전에 들어올 수 없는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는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나병 환자는 가족과 친구 그리고 사회 공동체로부터 완전히 단절된 곳에서 혼자 살아야만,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밖을 다닐 때에는 자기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헤치고 입을 가리고 이렇게 외쳐야만 했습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나병 환자들이 스스로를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치며 다녀야 했던 이유는 다른 사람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나병 환자는 자신의 입을 손으로 가린 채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외침으로써 자신의 부정한 존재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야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병에 걸린 이 사람이었다면 거리를 다니면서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헤쳐서 손으로 입술을 가린 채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오지 마십시오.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외칠 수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나병 환자는 너무나도 처참하고 비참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 사회에서 나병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의 결과로 간주하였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나병 환자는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혔던 사람이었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그러한 존재로 여김을 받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신체적인 고통과 함께 내면적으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치심과 절망감과 좌절감을 겪으며 살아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팔 장에는 이러한 율법적으로는 완전히 부정한 자요, 사회적으로는 완전히 고립되고 단절된 이러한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가 깨끗함을 받은 사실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던 이 나병 환자는 어떻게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마태복음 팔 장에 예수님께 나왔던 한 나병 환자뿐만 아니라 상당수의 나병 환자들이 유대 지역 곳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팔 장에는 한 나병 환자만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당수의 나병 환자들이 있었지만은 그들은 모두 자신이 처한 율법적 한계, 사회적 한계, 경제적 한계, 육체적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 모두 스스로를 나는 율법적으로는 부정한 자요, 사회적으로는 사람들과 접촉할 수 없는 그러한 고립된 존재라는 한계 속에 갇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나왔던 한 나병 환자는 이러한 모든 율법적인 한계, 사회적 한계, 가난이라는 경제적 한계, 나병이라는 이러한 신체적 한계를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한계를 뛰어넘어 예수님께로 나올 수 있게 한 것이 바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원하시면은 자신을 능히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자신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아갔더니 나병 환자는 어떠한 기적을 경험하였을까요? 우리 삼 절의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아무도 손을 댈 수 없었던 그 나병 환자, 아무도 근처에 다가가지 않았던 그 나병 환자를 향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율법적으로는 완전히 부정한 자였던 나병 환자를 정결한 자로, 온전한 자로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회적으로 단절되고 고립된 나병 환자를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도록 그 나병 환자를 온전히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절대적인 가난, 절대적인 빈곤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체를 무너뜨리고 자신의 삶을 무너뜨렸던 그 나병이라는 질병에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깨끗하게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나병 환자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자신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아가게 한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이 아이고 죽겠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이고 죽겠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끝났다라는 말입니다. 이제 끝났다라는 말은 진짜 교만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끝났다라는 이 말이 얼마만큼 하나님을 무시하고 교만한 말인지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아이고 죽겠다, 이제 끝났다 이란 말이 아니라 아이고 살겠다, 이제 시작이다, 이러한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반대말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은 믿음의 반대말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믿음의 반대말은 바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무엇을 봅니까? 우리 자신의 한계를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한계, 내가 그동안 십일조도 잘 안 하고 주일 성수도 잘 하지 않고 교회 봉사도 잘한 적도 없는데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이러한 스스로를 쪼여매는 이러한 종교적인 한계를 우리는 바라봅니다. 그리고 나처럼 가난하고 나처럼 보잘것없는 사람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의사들도 포기하고 이제는 어떤 치료 방법도 없는 나의 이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수 있을까? 이처럼 우리는 계속 우리의 한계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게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포기라는 없습니다. 예수님께는 불가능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고 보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 하루 일과는 집, 학교, 교회, 집, 학교, 교회 외에는 없을 만큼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 교회를 다니다 보니 제 마음속에 목사님이 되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저는 목사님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공부도 잘하지 못하였고요. 저희 집에 아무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적어도 목사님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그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든지 아니면 그 집안에 예수님 믿는 집사님이 한 분이라도 계셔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스스로 그러한 상황과 형편이라는 그러한 한계에 갇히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제가 목사가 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제 외모가 목사가 될 수 없는 외모였습니다.
이게 제가 스무 살 때 찍은 사진이거든요. 이때는 도끼가 눈에 조금 서려 있어가지고 지금은 많이 도끼가 사라진 상태입니다. 아무리 봐도 제 외모적으로는 목사의 얼굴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목사님이 아닌 경호원이 되려고 사회체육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는 중에 신경을 다치게 되어서 더 이상 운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제 마음에 목회자에 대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부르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지만은 떠났다라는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저는 붙들었습니다. 저는 도저히 목회자가 될 만한 감이 안 되었지만은 아브라함처럼 어디로 가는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 믿고 가겠습니다. 하나님 믿고 갑니다 라는 이러한 마음으로 나의 모든 한계, 환경적인 한계, 상황적인 한계, 외모적인 한계를 뛰어넘어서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고 지금 이렇게 목사가 될 수 없는 사람이 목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목사라는 사실이 지금도 신기합니다. 제가 목사가 안 되었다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 번은 생각하는데 요즘 한 번씩 즐겨보는 슬기로운 깜빵 생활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제가 목사가 안 되었으면은 아마도 마음의 분노가 가득하였던 제가 저기 있지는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사가 되지 않았다면은 내가 과연 결혼은 할 수 있었을까? 내가 목사가 되지 않았다면은 과연 지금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지금보다 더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었을까? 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봅니다. 아는 것만큼 보인다는 말을 있듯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달라지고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고 우리의 꿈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끝났고 나는 이래서 끝났고 나는 그렇기 때문에 끝났다라는 스스로의 한계에 갇혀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아빠 키만큼 높은 곳에서 어린아이가 두 팔을 넓게 펴고는 자기를 향해 자기를 안을 준비를 하고 있는 그 아빠를 향하여 뛰어내리는 것처럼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 두려움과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상처라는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믿음이 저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상황과 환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 안에 있는 피해의식을 비롯한 모든 자포자기하였던 부정적인 마음과 비관적인 생각과 감정이라는 한계를 믿음으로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아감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기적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예수님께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실 때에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무너진 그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 나오기를 누구보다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육체에 도저히 의학적으로는 고칠 수 없는 그러한 질병 가운데 있는 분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 예수님께 나오기를 누구보다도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이제는 나는 끝났다, 이제 나는 끝났다라는 이러한 모든 비관적인 생각들을 벗어버리고 이러한 모든 절망과 상황과 한계라는 그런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꿈을 가지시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